안녕하세요. 세 가지 컨셉을 하나로 합친 여행용 삼각대가 있습니다. 헤이피에서 출시한 더블유 이십팔 쓰리 인 원 삼각대인데요. 여행용 삼각대로서 꼭 필요한 휴대성과 안정성을 확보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입니다. 바로 소개할게요. 헤이피 더블유 이십팔 쓰리 인 원 여행용 삼각대. 패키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내부에는 carrying case, 육각 렌치, 설명서가 있고 carrying case가 인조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자, 이 친구가 헤이피 더블유 이십팔입니다. 디자인이 굉장한데요. 크게 세 개의 구조, 메인 삼각대, center column, ball head가 하나로 합쳐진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하나씩 볼까요? 메인 삼각대 다리는 카본 소재로 이루어져 있고 flip lock 등의 구성 요소는 메탈 느낌이 나는 소재로 굉장히 단단한 인상을 줍니다. 다리당 네 개의 flip lock이 있고 각각 높이가 다르게 디자인돼 한 손으로 간편하게 잡고 풀 수 있습니다. 끝단은 고무 재질로 되어 있고 고무발을 돌려 빼 안쪽에 있는 스파이크를 뒤집어서 다시 끼워주면 스파이크로 교체가 가능합니다. 위쪽에는 다리 각도 조절 selector가 있습니다. flip lock과 마찬가지로 단단한 소재를 적용했습니다. 캐노피도 마찬가지고요. 캐노피에는 이렇게 수평계가 장착돼 편리합니다. 헤이피 쓰리 인 원 여행용 삼각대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center column. 일반 삼각대의 center column은 원형 또는 한 줄인데 이 제품은 특이하게 세 줄로 설계됐고 메인 삼각대에서 분리해 미니 삼각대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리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selector가 있고 다리 하단이 고무로 처리돼 쉽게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각도 조절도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헤이피 더블유 이십팔의 ball head는 팔십오 밀리미터의 높이, 이백팔십이 그램의 무게를 가진 경량 compact ball head입니다. 경량이라 지지하중이 적을 것 같지만 무려 이십오 킬로그램의 최대 지지하중을 제공합니다. 삼백육십 도 panning 촬영이 가능하고 구간별로 각도 변화를 알 수 있게 클릭음을 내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파노라마 lock을 풀고 헤드를 회전시키면 몇 도를 돌렸는지 소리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간에 작은 사각형을 위로 당기면 숨겨져 있던 스마트폰 거치대가 나옵니다. 설명서를 보기 전까지 몰랐었던 이 거치대, 아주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Ball head 상단에는 수평계가 있고 dovetail 호환 플레이트에는 자석이 들어있어 헤드가 쉽게 붙게 도와줍니다. 체결 방식이 아주 간단한데 플레이트를 수평계가 있는 부분에 넣고 아래쪽을 눌러주면 들려있던 헤이피 버튼이 딸깍 소리가 나며 고정됩니다. 그리고 잠금링을 가볍게 돌려주면 체결 완료. 이 과정을 거쳐야 혹시 있을 낙상사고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헤이피 더블유 이십팔 메인 삼각대만의 높이는 백이십육 센티미터, ball head를 포함해 center column을 다 올린 높이는 백오십 센티미터입니다. 미니 삼각대만 썼을 때는 이 정도네요. 메인 삼각대 높이와 비교하면 귀여운 느낌? 헤이피 더블유 이십팔은 바닥 진동이나 바람이 심한 야외에서도 충분히 안정적인데요. 불안정한 장소에서 center column을 높이고 촬영을 했음에도 깔끔하게 결과물을 낼 수 있습니다. 세 줄의 center column은 진동 저항성뿐만 아니라 부피와 무게를 줄여 휴대성을 높이는 데도 일조합니다. 최소로 줄였을 때 사십사 점 오 센티미터, 중량 일 점 삼오 킬로그램이니까 카메라 가방 또는 백팩에 쉽게 수납이 가능해 어디든 가지고 떠날 수 있습니다.
헤이피 더블유 이십팔 쓰리 인 원 여행용 삼각대. 이젠 적응이 돼버려서 다른 삼각대는 당분간 못 쓸 것 같네요. 좋다. 참신한 아이디어로 무장한 헤이피 더블유 이십팔 삼각대는 썬포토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촬영일 기준 사십팔만 구천오백 원이고요. 다양한 환경에서 쓸 수 있는 여행용 삼각대가 필요하거나 가벼움과 안정성 둘 다 갖춘 삼각대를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